안녕하세요. 이혼한 지 몇 달 안 된 삼십 대 돌싱입니다. 결혼 생활하는 동안 종종 여기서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며 제 나름대로 이것저것 깨닫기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생각지 못한 전남편 소식을 들었더니 좀 심란해서요. 전남편이지만 편의상 일단은 남편이라고 부를게요. 남편하고 이혼한 이후로 솔직히 처음 한 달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분명히 후련하고 기쁜데 주변 사람들 말로는 제가 한 번씩 넋이 나가 있었다고요. 그래도 지금은 정말 괜찮아요. 정식으로 요리를 배워볼까 하여 유학도 준비 중이에요. 이혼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저는 부모님 식당 일을 도우며 집에선 남편에게 시달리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냈겠죠? 그런 생각을 하면 남편에게 고맙다고 해야 하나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남편하고 처음 만난 것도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부모님 식당에서였어요. 저희 부모님은 수도권에서 갈비집을 하고 계시는데 장사가 제법 잘 돼요. 이게 원래는 저희 조부모님이 하시던 건데 저희 부모님이 물려받으셨거든요. 그렇다 보니 손님들도 데리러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참고로 원래는 건물 일 층에 세 들어서 하셨는데 지금은 건물 자체를 저희 부모님이 인수하셔서 건물 전체가 식당이에요. 그리고 저는 당시 주말에 종종 식당에 나가 카운터를 봐드리는 정도로만 도와드리고 있었죠. 아무튼 그러던 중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은 그래도 다른 날에 비해서 손님이 좀 덜하긴 했는데 어떤 한 손님이 과음을 한 건지 갑자기 자기 자리에서 욕을 하면서 술병을 깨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경찰을 불러야 하나, 그런데 그러면 다른 테이블에서 식사하던 손님들에게도 피해가 갈 것 같고 내버려두자니 어쩔 줄을 모르겠고 순간 말 그대로 멘붕이었는데 그때 저희 남편이 나서서는 그 손님을 나름대로 진정을 시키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이 좋아 보여서 제가 감사 표시를 하겠다는 이유를 대며 연락처를 받아냈어요. 그러니까 네가 먼저 꼬리쳤네 라고 하시면 아니라고는 못하겠네요. 제가 원래 낯도 많이 가리고 그렇다 보니 누구한테 첫눈에 반하고 그러는 일이 없는데 그때는 남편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나름대로 용기를 냈던 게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그날을 계기로 저는 남편에게 먼저 연락을 했고 이후로는 뭐 솔직히 제가 많이 노력을 해서 남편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연애도 하고 사귄 지 이 년 만에 남편 입에서 먼저 결혼하자는 말도 나오게 했어요. 남편이 정말 가진 게 없는 사람인 건 연애하면서 어느 정도 눈치챘었지만 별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제 친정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건 남자 여자를 떠나서 능력되는 사람이 채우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도 평생 연애 한 번 안 하던 딸이 결혼하겠다며 사윗감을 데리고 왔는데 그 사윗감이 어쨌든 인물도 훤칠하고 저한테 껌뻑 죽는 듯 했으니 다른 건 개의치 않으시더라고요. 그저 남편더러 저 하나만 잘 위해주고 살으라 하셨으니까요.
그래서 집도 친정에서 해주셨고요. 남편이 해온 거라곤 자기가 타고 다니던 자가용 한 대 가져온 게 전부였어요. 그래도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한편 사실 저는 원래 다른 친구들처럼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 회사에 입사원서를 내기도 했고요. 그런데 취업의 문턱을 넘는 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대요. 어정쩡한 제 학벌 때문인지 아니면 자랑할 만한 외모가 되질 못해서 그런지 아니면 유부녀라 그랬는지. 아무튼 그런데 그때 친정 부모님이 그러지 말고 저더러 식당 일을 본격적으로 배워보면 어떻겠냐 하시는 거예요. 장사가 워낙 잘 되니 저한테 물려주고 싶으시단 얘기였죠. 그래서 저도 계속 취업 준비한다고 시간만 보낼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 그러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이 월급을 넉넉히 주셨어요. 제가 보통 식당에 하루에 여덟 시간 내지 아홉 시간 머물렀고 평일에 하루 쉬는 대신 주말은 전부 다 출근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식당이다 보니 주말에 손님이 더 많으니까요. 그랬더니 친정 부모님 눈에는 그마저도 기특해 보였는지 기본 사오백은 챙겨주시대요. 참고로 남편이 회사에서 가져오는 돈은 이백육십 남짓이었지만 단 한 번도 벌이를 비교해 본 적은 없어요. 오히려 남의 밑에서 싫은 소리 들어가며 돈을 벌어온다는 이유로 제 딴에는 남편 월급의 가치를 제 월급보다 더 높게 쳐줬는걸요. 그런데 작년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대뜸 저더러 부럽네 어쩌네 하더니 자기도 회사를 관두고 저랑 같이 저희 친정 부모님 식당에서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는 매일같이 회사에 출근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힘들어 죽겠다면서요. 그런데 솔직히 저는 그 무렵 식당 일에 회의감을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손님들보다도 자기들 입맛대로 나왔다 관두기를 반복하는 아르바이트생들을 다루는 게 보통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니었고 주방 이모님들 비위를 맞춰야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한 번은 저희 주방에서 일하던 이모님이 갑자기 월급 육 개월치를 가불을 해달라고 해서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세상에 음식에 장난질을 치더라니까요. 소금 넣을 걸 설탕 넣고 설탕 넣을 걸 소금 넣고. 그래서 손님들한테 컴플레인 계속 들어오고 사과드리고 환불해드리고 그때 정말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네요. 그래서 마음 같아선 그 이모님 고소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그래도 친정 부모님이 그간 같이 일한 정이 있으니 그냥 넘어가자며. 아, 아무튼 여러 가지로 식당 일에 신물을 느끼던 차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회사를 관두고 식당 일을 하겠다고 하니 얼마나 당황스럽던지요.
아무튼 그래서 결국 제가 남편더러 나는 사실 이제 그만 식당 일에서 손 떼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하고 싶다. 그러니 당신도 식당 일엔 미련을 갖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서운하네 어쩌네 난리도 아니더니 급기야 저랑은 상의도 없이 저희 친정 부모님을 찾아가 자기한테 식당을 물려달라고 했더라니까요. 사실 친정 부모님은 하루빨리 식당을 저에게 넘기든 팔아버리든 정리를 하시고 남은 인생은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하셨습니다. 여기저기 좋다는 산도 찾아다니고 이따금씩 해외여행도 다니고 싶으시다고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잡지 못하지. 남한테 팔기엔 돈이 돈이다 보니 적당한 사람을 찾기가 쉽지가 않지. 그래서 결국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셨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자기가 식당을 물려받겠다 하니까 친정아버지 말씀이 사위도 자식인데 사위한테 물려줘 버릴까 하는 생각도 잠깐 들더랍니다. 하지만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위야말로 식당 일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끌어가려고 그러는지, 그러다 막말로 딸인 저만 개고생을 하게 되는 건 아닌가 싶으시더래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도 일단은 남편에게 그건 좀 어렵겠다며 거절을 하셨던 거죠. 그러자 남편이 화가 나도 단단히 났던 모양입니다. 한다는 말이 자기나 시부모님은 저를 정말 한 가족이라고 믿고 대했는데 이제 보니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은 그렇지 않은 것 같다면서 서운하단 소리나 해대기 일쑤였고 회사에 출퇴근할 때마다 마치 저 보란 듯이 시위하듯 죽상을 하고 다녔죠. 어휴, 그때를 생각하면 이건 뭐 사춘기 아들 어르고 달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도 닦는 심정으로 남편을 대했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친정 부모님 식당은 물론이고 건물까지 통으로 인수를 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업종도 바꾸지 않을 거고 수업료를 내고서라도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음식 맛을 전수받아 장사를 하고 싶다면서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제시한 금액은 저희 친정 부모님이 기대하신 액수보다도 훨씬 웃도는 것이었기에 솔직히 저희 친정 부모님도 사람인데 왜 욕심이 나질 않으셨겠어요. 저에게 슬쩍 제가 정말 식당 일에 미련이 없는지 물어보시대요. 그래서 저는 두 분이 일구신 두 분의 재산이니 두 분 뜻대로 하시라고 어느 쪽이든 따르겠다 했습니다. 식당 일에 미련이 없는 것도 사실이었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이 그쪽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저희 남편이 아주 발광을 하대요. 결국 돈 때문이었냐면서 자기한테 물려주시면 자기가 저희 부모님한테 용돈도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드리려고 했다면서. 웃기죠? 저희 친정 부모님 가게를 물려받아서 장사한다는 사람이 거기서 번 돈으로 저희 친정 부모님 용돈을 드리려고 했다는 말이 이건 뭐 말인지 방구인지 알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식당은 친정 부모님 재산이니 어떻게 하시든 두 분께 달린 거라고 그러니 서운해할 것도 없고 이러쿵저러쿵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식당 일을 해야겠단 욕심이 나면 막말로 처음에 얘기 꺼낼 때부터 틈나는 대로 식당에 기웃거리면서 얼굴도 비추고 일도 배우려고 하고 뭐 좀 의욕을 보였어야 할 거 아니냐. 저도 모르게 말하다 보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생각하면 할수록 맨날 가서 말로만 식당 제가 하고 싶어요 그랬지 뭐 하나 행동으로 보여준 것도 없으면서 욕심만 사납다 싶었으니 말이죠. 그래서 정말 식당을 물려받고 싶은 거면 내가 친정 부모님께 가게 팔지 마시라 하겠다. 대신 당신이 한 오 년 정도 나처럼 평일에 하루만 쉬어가면서 일을 하라 했습니다. 화장실 청소부터 시작해서 설거지도 하고 고기불판도 갈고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몸으로 부딪혀가며 배워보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뭐라냐면 그래도 명색이 사장사위인데 어떻게 그런 허드렛 일을 하랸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너무한다대요. 와이프가 돼서는 자기 편을 들어주지는 못할 망정 어떻게든 방해만 하려는 것 같다면서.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며칠 뒤 남편이 저에게 먼저 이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나중에서야 자기는 그렇게라도 제 마음을 확인하고 싶었다는 소리를 하던데 그래도 그렇지 이혼이라니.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한다는 말이 와이프가 돼서는 남편 기 살려줄 줄도 모른다고. 자기도 와이프보다 돈도 잘 벌어오고 그래서 존경도 받아보고 싶고 장인 장모님 앞에서 어깨 피고 살고 싶은데 제가 그걸 안 도와준다면서 자기는 언제까지 저보다 못난 놈으로 살아야 하냐고. 이 모든 상황이 지긋지긋하다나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당황한 저는 그때는 이런저런 판단도 못하고 도대체 남편더러 그게 다 무슨 말이냐 했습니다. 내가 언제 당신이 얼마 벌어오는지 가지고 타박한 적이 있냐? 시댁에 용돈 드리고 선물해드리고 하면서 생색을 낸 적이 있냐? 그런데 뭐가 그렇게 기가 죽는다는 거냐며 너무 황당하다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는 자기 마음을 모른다면서 더는 이렇게는 못 살겠대요. 자기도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살고 싶다면서 자기를 믿고 식당을 맡겨주던가 그게 아니면 자기를 놔달랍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보란듯이 죽상을 하고는 출근길에 나서더군요. 집에 혼자 남은 저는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졌어요. 그동안 남편에게 좋은 여자이고 싶어서 남편이 얼마를 벌어오던 카드값을 얼마를 쓰던 따져묻지 않았고 그저 남편이 얼마건 가져다 주면 그 돈을 벌기까지 얼마나 고생했을까 하는 마음에 고마움을 갖고 그 이상으로 시부모님께 선물이나 용돈을 챙겨드렸죠. 친정부모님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시부모님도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저에게는 부모이니 정성을 다해 챙겨드리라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게 남편에게는 그저 제가 자기 기를 죽이기 위해 하는 행동들로만 느껴졌던 건지 허무하고 허탈하고 그때 제가 느낀 심정은 지금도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퇴근한 남편에게 당신이 한 말 곰곰이 생각해봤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를 슬쩍 보더니 그래서 장인 장모님께 자기가 식당 물려받을 거라고 말씀드렸는지 묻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에게 제가 아니 그런 얘기는 안 했어 하니까 근데 지금 뭐 하자고 자기한테 말을 거냐면서 이혼하잔 말이 농담 같아 이러는데 그때 남편의 눈에서 뭐랄까 사랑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짜증만 가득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농담 아닌 거 안다고 이혼하자고 그렇게 말이 나갔죠. 스스로 해놓고도 꽤나 놀랐던 게 사실이고요. 그러자 남편이 좀 전과 달리 눈을 휘둥그레 뜨고는 진심이냐 되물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죠? 이혼 이야기는 자기가 먼저 꺼내놓고 그러자 하니까 몇 번을 되묻는 게요. 그래서 제가 진심이라고 남편더러 원하면 당장 내일이라도 바로 서류 접수하고 하자 했더니 남편이 한숨을 내쉬고는 진짜 이렇게밖에 못하겠냐는데 도대체 나더러 어쩌라는 건지 그때부턴 저도 슬슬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남편 하는 짓거리가 이제 보니 이혼을 핑계삼아 자기 뜻대로 상황을 끌어가려고 했다는 게 너무 눈에 보였거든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그때부턴 저도 목소리가 높아지대요. 제가 남편에게 처음 반해서 연락처 따고 바로 연락을 했던 것처럼 저는 성격이 일단 뭔가에 꽂히면 끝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혼이 딱 그랬어요. 이튿날 남편더러 서류 접수하러 가자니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내일이니 다음 주니 헛소리를 하길래 소송 걸게 하지 말라고 한마디 했죠. 그리고는 남편이 출근하기가 무섭게 바로 시부모님께 전화해서는 그간 남편이 했던 헛소리들을 간략히 전하고 사시는 집 빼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결혼할 때 시부모님은 반지하에 살고 계셨는데 남편이 그 일로 너무 마음을 쓰는 것 같아서 제가 친정 부모님께 부탁드려 친정 부모님 소유의 오피스텔로 이사시켜드렸었거든요. 아무튼 그랬더니 시부모님은 이혼도 이혼인데 갑자기 집을 나가라면 어쩌냐고, 이건 다 자기 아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잘못한 게 맞다며 당신들을 봐서라도 한 번만 봐주고 넘어가라시는데 솔직히 남편에 대한 사랑 때문에 시부모님께 잘한 거지 남편이 이제 저한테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시부모님께 잘해드릴 일이 뭐가 있나 싶대요. 그래서 한 달 드릴 테니 그게 최선이라고 꼭 짐 빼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전화에다 대고 아이고 소리만 연신하시며 우시대요. 그런데 신기하게 마음이 하나도 아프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남편 짐도 싹 챙겨서 일단 현관 밖에 내놨어요. 솔직히 어디로든 눈에 안 보이는 곳으로 치워버리고 싶었는데 시댁으로 보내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남편 회사로 보내기도 그래서 일단 현관 밖에 내놨죠. 제가 사준 물건들 중 값나가는 건 치사하지만 따로 빼놨고요. 하다못해 중고로 팔아서 몇 푼이라도 건지는 게 낫지 남편한테 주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퇴근한 남편이 분명히 들어오면서 자기 짐을 봤을 텐데 화를 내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소파에 앉아 저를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편한 공기를 견디다 못한 제가 도대체 뭐 왜 어쩌라는 거냐고 말을 걸었더니 갑자기 어린애처럼 울대요. 이혼 이야기를 꺼낸 건 그냥 자기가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해서 해본 말이었지 진심이 아니라면서 자기는 저를 사랑한다고 그래서 이혼하기 싫다고요. 그 말을 듣는데 하마터면 제 마음이 흔들릴 뻔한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마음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이혼을 들먹이며 한마디로 제 마음을 가지고 장난을 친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난 마음 정리 끝났다고 당신 짐 챙겨서 나가달라 했네요. 그리고 난 쉽게 쉽게 협의 이혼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면 당신이 그간 벌어온 돈에서 얼마라도 챙겨주겠다 했습니다. 소송을 한다고 해도 제가 딱히 받아낼 것도 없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그냥 더는 어떤 스트레스도 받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이혼을 했어요. 이혼도장 찍고 자식이 없으니 한 달만 기다리면 된다고 하대요. 그 한 달 동안 남편이 혹시나 마음 달리 먹고 이혼 무르자고 나올까봐 정말 어르고 달래가면서 시부모님한테 방 빼시란 말도 일부러 안 하고 그냥 숨죽이고 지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남편대로 제가 미련이 남았다고 생각한 건지 이혼하고 한 석 달쯤 됐을 때 재결합 얘기를 꺼냈는데 사실 그때도 시부모님이 이사가실 곳을 못 구했다며 집을 안 나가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재결합 얘기 꺼내는 남편 앞에서 시부모님 끌어내기 전에 모시고 나가라고 한마디 하곤 집에 왔는데 그게 그렇게 통쾌하면서도 찜찜하고 솔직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다 어제 우연히 남편 소식을 듣게 된 건데 제 친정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다세대 주택에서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회사에서 해고됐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회사를 맨날 죽상을 하고 다니니 제가 사장이라도 자르고 싶었을 것 같아요. 음, 헤어지고 나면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솔직히 저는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니라 불쌍하면서도 고소하기도 하고 그렇네요. 이제는 자기가 저 때문에 누리고 살던 것들이 절대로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것 정도는 깨달았겠죠? 우연이라도 마주치는 일 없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